왜 이걸 쓰고자 했죠?
이제 그런 이 쓰고자 했었던 게 이제 저가 처음 낭송을 배웠을 때에 어 이제 제대로 배우지 못했던 과정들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는 그거를 제대로 접목하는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가 또 하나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아까도 나왔던 이야기예요. 사람들이 잘못된 배움으로 인해서 잘못된 낭송을 하다 보니까 어, 그, 이 낭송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요즘에 또 한 측면에서는 시인들이 이제 시인들이 대체적으로 하시는 말씀으로는 어, 이제 그, 이 낭송가들이 그 낭송하는 부분이 마땅치가 않은 거예요. 시인들이 했을 때에. 왜냐면은 그 제대로 이거를 이론을 체계화가 돼서 하다 보면은 그 속에 시적 화자, 그 시인이 뜻하는 바를 실질적으로 이거 이해를 해가지고 낭송을 해야만이 감정선을 다 전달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작위로 앵무새처럼 그냥 이렇게 기교 부리듯이 하는 사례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잡아갔으면 좋겠다. 그거, 네,
자, 그럼 다시 정리해보죠. 그럼 저술 의도는 지금 조, 아니, 저술이 아니라 시낭, 이제 저술 의도는 낭송하는 그 모든 인프라 과정에서, 인프라의 전체 지금 상황에서 첫째 체계가 없다라는 거, 예, 그 다음에 어, 저작자인 시를 짓는 시인들이 낭송했을 때 그 낭송에 대한 전문성이 없다는 점, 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시낭송에 대한 체계적인 이론서가 필요했다.
네, 음, 네, 네,
예, 이거죠. 그러면 이제 그 이제 앞으로 이렇게 제가 조언을 하나 해드린다면, 이렇게 질문이 나왔을 때는 먼저 뭐를 말해, 핵심을 먼저 한 문장으로 말을 하세요.
음. 아, 네,
음, 지금 핵심은 놔두고 계속 지금 부수적인 수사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듣는 사람이 뭘 말하려고 그러지라는 생각을 하게 돼. 예, 그러니까 먼저 한 문장으로 딱 말해야죠.
아, 네,
한 문장으로 딱 말한다면 저술의도 나는 이래서 이 책을 썼다.
네.
자, 시작. <laughs> 나는 이래서 이 책을 썼다. 왜? 자,
낭송의 체계화를 위해서, 어,
예, 그렇죠. 낭, 낭송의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이론이 필요했다.
구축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되겠죠? 자, 그러면 낭, 어, 나는 이렇게 되겠죠?
네.
나는 어, 이 글을 쓰기로 했다. 뭐가 궁금해요? 왜? 예.
신, 아, 낭송의 체계적 어, 시스템 구축과 전문성 어, 확보를 위해 이렇게 하면 어때요?
음, 음, 좋아요.
네, 잡히죠?
저, 저 전문성 확보는 누구의 전문성인
아, 예.
저 신앙, 신앙송가들.
거예요? 시낭송 가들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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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농 낭송가들. 예. 여긴 지금 낭송이에요. 듣는 사람 중심이 아니라 낭송하는 사람 중심이에요.
낭송하는 사람.
예.
이 책이 지금 아까 낭송 이해이기 때문에 낭송하는 사람들이 지금 제대로 이걸 지금 잘 본인들이 배우지도 못하고 전파도 못하기 때문에 그걸 지금 체계화를 시키시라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하고 싶은
말씀이라 이 책 내용이.
낭송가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궁극적인 목표가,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예.
네,
예, 그 책으로 지금 쓰, 쓰시는
네, 네, 맞아요.
네, 네,
거예요.
예.
네.